스즈키컵 우승에 베트남 들썩 영웅 등극 박항서, 지도자 생활 중 가장 행복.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동남아시아의 월드컵으로 불리는 스즈키컵에서 십 년 만에 우승하면서 베트남 전역이 흥분과 열광으로 들썩이고 있다. 십오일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베트남 하노이 미딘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 결승 최종전에서 말레이시아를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최종 우승했다. 전반전 육 분 만에 응우옌 꽝하이 선수가 좌측면에서 올린 크로스를 응우옌 안둑 선수가 왼발 발리슛으로 받아 말레이시아의 골그물을 흔들었다. 일, 이 차전 합계 삼 대 이로 우승이 확정되자 사만여 관중을 비롯한 베트남 전역이 뒤집어졌다. 베트남 시민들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대한민국의 열기를 재현했다. 이날 베트남 언론 매체 베트남 익스프레스는 대표팀의 우승으로 베트남 전역이 흥분 상태라고 현지 분위기를 전했다. 베트남 거리를 점령한 오토바이 부대는 시끄러운 경적을 울리며 거리를 누볐고 승리를 염원해온 베트남 시민들은 베트남 국기인 금성홍기와 대한민국의 태극기, 그리고 박항서 감독의 얼굴이 새겨진 대형 현수막이 베트남 전역을 수놓았다. 시민들은 박항서 감독을 연호하기도 했다. 스즈키컵을 탈환한 베트남 선수들은 코치진, 선수들과 기념 촬영을 하며 최고의 순간을 즐겼다. 박항서 감독은 함께 한 이영진 수석 코치, 배명호 피지컬 트레이너, 선수들의 부상 예방과 재활을 도운 최주영 재활 트레이너와도 포옹했다. 우승 직후 박 감독은 우승해서 너무 기쁘다며 나와 선수들, 코칭 스태프들은 베트남 국민의 많은 사랑과 격려를 받았다. 우승의 영광을 베트남 국민에게 돌린다고 전했다.
박 감독은 베트남에서 선수들과 생활할 때가 가장 즐겁다며 오늘 일은 내 지도자 생활 중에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한다며 기쁨을 표했다. 박항서 감독의 마법에 빠진 베트남 시민들은 물론 현지 언론들은 박 감독과 축구팀을 향한 깊은 애정을 표했다. 경기 직후 베트남 국민들은 에스엔에스 트위터에 박 감독을 언급하며 한국어로 감사합니다, 고맙다, 한국인 고마워요 등의 글을 보냈다. 현지 언론 매체 베트남 익스프레스, 나흐얀단 등도 박 감독이 베트남 전역에 황홀감을 선물해줬다, 천국으로 향하는 문을 열었다며 박 감독을 치켜세웠다. 이날 경기장엔 베트남 국가 서열 이 위 응우옌 수완 푹 총리 등 고위 인사들도 다수 찾아 응원에 나섰다. 앞서 푹 총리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의 정부를 대표해 전체 간부, 코치진, 선수들, 특히 박항서 감독 개인에게 축하와 격려를 보낸다며 격려 편지를 보내기도 했다. 박 감독은 감독 개인에게 사랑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며 나를 사랑해주신 만큼 베트남 국민들께서 대한민국도 사랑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올해 스즈키컵의 우승 상금은 삼십만 달러이다. 베트남 자동차, 가전업체 등 기업들도 박 감독과 축구팀에 추가 상금을 준다. 베트남 축구연맹은 이번 대회 사 강 경기에서 승리한 박 감독에게 사만 삼천 달러의 보너스를 줬고 베트남 가전업체인 아산조는 박 감독에게 일만 삼천 달러의 보너스를 전달했다. 여기에 베트남 자동차 업체 타코 그룹은 스즈키컵에서 우승하면 선수들에게 사만 삼천 달러, 박 감독에게는 오만 달러의 보너스를 약속한 바 있다.